아,
와, 대박.
대박!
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. 여섯 시 오십 분. 일찍 들어가려고. 죽여서 일 분에 일구천 원대자네. 유니버셜 오픈런 처음 해봐. 오픈 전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. 더워 죽을라 그래요. 아, 근데 여름에 오면 안 되겠다. 진짜. 드디어 닌텐도 도착. 대박. 오오오오오오. 어? 오오오오오. 미안.
얼음.
얼음. 사람이 이제 도파민 터진다 이거. 아. 못 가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이게 대고 먹어 그냥. 어때? 땅이지?
최악인데 여기는?
최악이야. 와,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다.
여기 엄청 시원해서 들어갔더니 마리오 카트였는데 세 시간이나 기다렸어요.
이게 웃기네. 계속 빠져 지금.
오, 뭔가 귀여워.
찍어봐, 나, 나도. 여기 와봐. 마리오다.
사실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.
뭐야?
이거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.
오오오오오. 뭐 날아다니네?
그니까.
대박이다.
비가 비가.
와우.
제.
<laughs> 알았다. 오.
<laughs> 와, 대박.
대박!
진짜 여기도 대박이었어요.
우와!
대박이다. 와, 저기 봐봐. 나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이런 데 못 들어가 봤는데 나. 아예 쏘리. <laughs> 저희 저희는 이제 뭐 먹으러 갈게요.
밥 먹으러 갑니다. 우와!
네, どうかなどうかな. 오케이, 더 러블리.
귀여워.
네, 감사합니다. 아, 한국 사람이신가 본데. 감사합니다. 저기 들어가고 싶은데 다시 여기 가야 돼. 표정 봐봐.
진짜 더워서 정신이 없었어요.
더워 죽을라. 드디어 다 와갑니다. 아이고, 더워서 지쳤다, 지쳤어. 너무 더워서 탈출.
몇 시인데 지금?
지금 두 시 반. 너무 더워. 못 있어.
안 되겠다.
저 안 되겠어.
밥 먹을 거예요.
여름에 절대 오지 마세요. 먹어봐.
잘 먹겠어.
와우. 먹어봐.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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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음?
맛있어? 궁금한 거 있는데, 일본은 빙수 얼음을 강에선가?
응.
만든다는데, 강 있지, 강. 한강 같은 강. 그런데 이제 막아놓고 얼음을 따로 만들어서 팔아? 얼음 자체를 강에서 자르는 거야, 이렇게.
처음 들어봤는데.
진짜? 그래? 강에서 자른다는데? 몰라? 알겠어.
뭐?
투썸 갔잖아.
응.
그 새로 나온 메뉴가 있더라고? 신메뉴?
뭔데?
말차? 딸기 말차인가? 딸기 말차 뭐 들어간 거였어.
응.
그래서 맛있을 줄 알고 시켰는데
별로였어?
진짜 써. 써서 써.
딸기가?
말차가. 설탕을, 설탕을 아예 안 넣나 봐.
말차가 쓰다고?
그래서 막 썼어.
예.
팥빙수 평가. S, A, B, C 중에 어떤 걸 고르겠습니까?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B. 와우.
역시 별로구만.
A.
A 아니잖아. 만약에
A.
그럼 이거 또 먹으러 올 거야 나중에?
응.
또 먹으러 올 거야?
응.
진짜? 나는 C. 차 아이스크림은 A.
S.
아, S야? 나는 오케이. 어, 끊어졌어 영상. 나는 A.
응?
나는 A.
안 찍고 있다고?
아니, 아, 애기는 S? S야?
응.
먹으러 왔지? 어? 오늘은 쿠지카츠. 음.
잘 먹겠습니다.
오, 이거 신기해.
하나, 둘, 셋.
아, 아파. 조심해, 조심.